안녕하세요. 보상하는 남자 보상남TV의 손해사정사 유원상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이 보험금 청구권 소멸시효에 대한 내용입니다. 소멸시효라는 말이 좀 어려우신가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유통기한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즉 언제까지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험금을 청구하는 입장에서 보자면 보험약관에 명시된 내용을 기준으로 청구를 해야겠죠. 이 보험약관의 내용은 상법을 기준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상법 제662조 소멸시효에서는 보험금 청구권은 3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시효의 완성으로 소멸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실 기존에는 이 보험금 청구권의 소멸시효는 2년이었는데요. 이 2년이라는 소멸시효로 보험 소비자들에게 불이익한 결과가 계속 발생하자 2014년 3월에 3년으로 개정된 후에 2015년 3월부터는 3년으로 적용되어 시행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보험금은 3년 안에는 청구할 수 있구나 라는 사실은 이제 알게 되신 거고요. 그렇다면 언제부터 그 기산점을 잡아야 하지? 라는 의문이 생기는데요. 우리 민법 166조 1항 소멸시효의 기산점에서는 이 소멸시효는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때로부터 진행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사고의 발생 시점부터 이 보험금 청구권의 소멸시효는 시작되어서 3년간 유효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청구 유형별로 기산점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질병이나 상해로 인한 실손의료비는 의료기관에서 치료를 받은 시점부터, 수술비는 수술한 시점부터, 골절 진단비는 골절 진단을 확인한 시점부터, 입원 일당은 입원이 확인된 시점부터, 암진단비는 암책임 개시일 경과 후 조직검사상 암진단이 확인된 시점부터, 사망보험금은 사망진단을 받은 시점부터, 후유장해 보험금은 후유장해 진단을 받은 시점부터 기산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요. 상담을 하다 보면 간혹 보험사고가 언제 발생한지를 모르고 지내다가 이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다고 보험회사에 통보를 받으시는 케이스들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라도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두통이 심한 사람이 병원에 가서 뇌 MRI를 시행했는데 분명 검사 결과지에는 뇌경색 소견이 있었지만 해당 병원에서 의사가 이 진단서를 발급해 줄 때는 단순 두통으로만 코딩을 하였다면 보험금을 청구하는 환자 입장에서는 이 본인의 진단이 뇌경색이라는 사실을 전혀 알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경우에도 검사 시행 날짜를 기산점으로 정한다면 이 환자에게는 매우 불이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건데요. 만약 이와 같은 경우라면 다시 의료기관에서 뇌경색 진단을 받은 그 날짜를 기준으로 소멸시효의 기산을 보험회사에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 근거는 대법 판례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내용을 잠깐 설명해 드리자면, 보험사고가 발생하였는지 여부가 객관적으로 분명하지 아니하여 보험금 청구권자가 과실 없이 보험사고의 발생을 알 수 없었던 경우라면 보험금 청구권자가 보험사고의 발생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던 때로부터 소멸시효는 기상하는 것이 타당하다라는 판결이었습니다. 보험 소비자 입장에서는 보험회사의 소멸시효 완성에 대응할 수 있는 아주 유익한 판결이었고, 저와 같은 실무자 입장에서도 실무할 때 많이 인용하고 있는 판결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 보험금을 언제까지 청구할 수 있는지 보험금 청구권 소멸시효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영상의 내용과 관련한 추가적인 문의가 있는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또는 연락 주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보상하는 남자 보상남TV의 손해사정사 유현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